오늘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다섯 번째 시간, 성령을 따라 행한 갈라디아 교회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8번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시리즈 설교, 이제 3번이 남았는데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조금씩 쌓입니다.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말씀을 힘써 배우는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안에서 교제가 충만한 교회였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이방 초대교회, 처음 교회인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나중에는 헬라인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는 열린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을 다소에서 이끌어내어 그들의 교회의 목회자로 세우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였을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들의 목회자들을 선교지로 파송하는 선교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는 흩어져 있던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복음을 받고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그들의 순수한 믿음과 헌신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고린도 교회, 정말 말썽쟁이가 많고 말썽쟁이 투성인 그 교회, 미성숙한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일들을 사랑과 덕으로 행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이 갈라디아 교회를 통하여서 성령을 따라 행한 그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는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비시디아 안디옥과 또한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지역을 여행을 합니다. 여행을 하면서 전도를 해요. 전도를 하는데 여러분, 이것은요, 갈라디아라고 했을 때에 앞서 이야기했던 그 모든 지역을 두고 갈라디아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미국에 가면은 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한국에는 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갈라디아라고 이야기했을 때는요, 그 모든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도나 주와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1장 2절에 보니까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편지에서 함께 있는 모든 형제들에게, 그리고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는요, 어떤 특정 교회에 보낸 편지가 아니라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많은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울산에 있는 언양제일교회만 보낸 편지가 아니라 울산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 많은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한 도시가 아니라 갈라디아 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교회를 대상으로 쓴 편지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이 갈라디아서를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보내었을까? 그 이유가 우리는 궁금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교회를 개척해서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역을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해요. 그런데 한 3, 4년 지나다 보니까 어떤 소문이 들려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어떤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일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지요. 고린도 교회를 떠나서 다른 곳에서 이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소문이 들려와요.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고 당파가 있다. 이처럼 갈라디아 교회 안에 바울이 떠난 이후에 갈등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 갈등이 무엇인가? 복음과 율법 사이의 갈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그 갈등은요, 복음이냐 율법이냐 이 문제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복음이냐 율법이냐. 교회 안에 이 문제로 인해서 분쟁이 생기고 갈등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 갈라디아 지역을 떠납니다. 교회를 떠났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하면은 유대주의자들이 몰래 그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성교회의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같은 그런 이단들이 어떻게 해요? 몰래 들어와서 성도들을 유혹하는 것처럼 그 갈라디아 교회의 유대주의자들이 몰래 들어와서 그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데, 어떤 일로 혼란스럽게 하냐 하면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전한 복음은 잘못된 것이야, 거짓된 것이야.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유혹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소문을 들으니까요, 어떻게 해요? 이제 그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써요. 그거 아니야. 구원은 율법과 할례를 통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받는 거야. 그렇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편지를 쓰는데, 그래서 바울은요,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우리가 구주로 고백할 때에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고 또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율법의 기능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율법이 나쁜 것입니까? 좋은 것입니까? 율법이요? 좋은 거예요. 율법이 왜 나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쁜 겁니까? 좋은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 율법의 기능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율법은요, 우리의 죄를 뭐 하게 하는 겁니까? 깨닫게 하는 그 기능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 잘 아셔요? 율법은 우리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거울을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 제가 앉아서 강대상에 올라올 때 잠깐 거울을 보고 올라오는데 왜 볼까요? 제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가 확인하려고 보잖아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은 정말 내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 얼굴에 무엇이 묻었으면은 저 거울이 제 얼굴에 묻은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해결해 줄 수 없는 거예요. 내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볼 수는 있지만은 율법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통하여서 내 안에 있는 그 죄성을 깨닫게 하지만은 그 율법이 그 죄를 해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를 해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 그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고백하고 믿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이 가르친 복음은 오직 은혜의 복음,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속함을 받을 수 있다. 오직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다. 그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은 몰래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바울이 가르친 저 복음은 잘못돼서 거짓이야. 그러니 구원은 율법과 할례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갈라디아 교회에 순수한 복음을 전했는데 슬그머니 들어온 자들이 그렇게 그 복음을 훼손시키니까 바울이 어떻게 해요? 흥분된 상태에서 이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요, 그 주신 마음을 가지고 편지를 쓰면서 이제 그 유대주의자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너희들이 그런 거짓 진리를 거짓 진리, 다른 복음을 가르치면은 너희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엄히 경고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율법이 아닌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복음을 강조했습니다. 그 복음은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그 마음속에 가졌던 그 구원의 감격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까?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야 될 것이고, 그 순수한 신앙, 은혜와 복음에 기초한 그 순수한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 언양제일교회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가 처음에는 율법과 이 복음 때문에 갈등이 있었다 했는데 두 번째 또 어떤 특징이 있었냐 하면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교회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의 한 가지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은혜라면 우리 행위는 어떻게 해요? 아무렇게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요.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위험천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지만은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은혜로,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은 그 백성들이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야 될 그 방법, 그 방식이 있단 말이에요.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무엇을 따라서요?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그 백성들의 이후의 삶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 여러분, 은혜로 구원받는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처음 믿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고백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 순간에 여러분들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께서요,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어떻게 해요? 임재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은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내주. 예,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어떻게 해요? 계시는 거예요. 그 성령의 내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 가운데도요, 성령께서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에 내주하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오직 육체의 소욕, 그러니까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구원을 받으면은요, 성령을 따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누가 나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요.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고 하셔서 자동적으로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갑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어제도 지금 이 순간도 내 속에서 무엇이 계속 일어납니까? 죄 짓고 싶은 그 욕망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해서 그 죄의 욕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죄 지을 생각, 나쁜 마음이 생겨서 갈등할 때가 있죠. 왜 그렇겠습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죄 지을 그 욕심이, 죄를 짓고 싶은 마음들이 끊임없이 일어날까? 오늘 본문 여러분 17절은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두 가지 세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성령의 소욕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육체의 소욕이 있습니다. 분명히 구원을 받았지만은요, 저와 여러분들 이 심령 안에는 육체의 소욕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체의 소욕이 누구를 대적하여 싸웁니까? 성령님을 대적하여서 싸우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또 여러분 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님을 대적하여서 예배 가운데도 끊임없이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요, 우리 청교도 신앙을 가졌던 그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안에 옛 아담이 있고 또 우리 안에 새 아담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아담요? 옛 아담. 또 하나는요, 새 아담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옛 아담은요, 옛 성품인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에 속한 것, 육체의 소욕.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내가 가졌던 그 옛날의 성품과 그 육체의 소욕, 이 옛 아담이 내 안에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새 아담이지요. 새로운 성품, 성령에 속한 것, 성령의 소욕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내가 맞이할 수 있었던 그 성령의 소욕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늘 이렇게 두 소욕이 마찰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죄라는 놈이, 죄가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두드리면은 이 새 옛 아담이 나가서 문을 열어주면은 뭐를 짓게 됩니까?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죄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에 이 새 아담이 가서 문을 열어주면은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를 안 짓죠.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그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버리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옛 아담을 살찌우는 겁니다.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고 그 성령을 따라서 행하면은 새 아담을 살찌우는 거예요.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 육체를 따라 행하면은 우리는 여전히 율법 아래 있는 죄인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행하면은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여전히 율법 아래 있는 죄인이지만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게 되면요, 율법이 아닌 은혜의 복음 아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그 순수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서 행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성도라는 말이 있죠. 성도. 여러분, 성도라고 했을 때 이 성자는 거룩할 성자입니다. 그리고 도라고 했을 때 무리도자입니다. 거룩한 무리이지요. 교회에 목사의 직분도 있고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또 여러 직분들이 있지만은요, 이 직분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무엇입니까? 성도인 거예요. 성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거룩한 무리, 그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이름에 걸맞게 성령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됨을 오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24절에 나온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요, 육체와 함께 그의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못 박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탐심과 우리의 정욕, 그 육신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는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끊임없이 서로 싸우고 옛 아담과 새 아담이 늘 갈등하지만은 우리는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열매를 맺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의 열매를 맺습니다. 진리죠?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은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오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요, 육체의 열매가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에서 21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아멘. 여러분, 이 19절에서 21절 상반절 말씀까지 무슨 열매입니까? 육체의 열매예요.
내가 성령을 거역하고 육체를 따라서 살았을 때 맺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오늘 읽은 이 말씀 가운데 육체의 소욕들이 내 삶 가운데 지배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나는 지금 성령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따라? 육체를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열매보다 더 무섭고 두려운 말씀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 육체의 열매를 맺었을 때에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21절 뒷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이런 일이 무엇입니까? 앞에 육체의 열매지요. 저런 육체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무엇을 유업으로 못 받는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몸부림치면서 신앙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이 땅의 복을 누리고 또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을 붙잡고 몸부림치지만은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지요. 천국이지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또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살았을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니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떨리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22절과 23절에 보면요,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맺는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9가지 열매를 맺어요. 우리 언양제일교회 믿음의 성도들 개인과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를 축복합니다. 기회가 되면은 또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는요, 개인이 맺어야 될 열매이기도 하지만요, 또 우리 가정이 맺어야 될 열매이기도 하지만요, 또 누가 맺어야 됩니까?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가 맺어야 되는 열매입니다. 한 개인 한 개인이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다면 자연스럽게 이 교회 공동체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교회 공동체가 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겁니다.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성령님이 우리 교회를 지배해야 되는 겁니다. 누가 우리 언양제일교회를 지배해야 돼요? 성령님이 우리 교회를 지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도 아니에요. 그 어떤 직분도 아니에요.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우리 언양제일교회는 성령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는 거예요. 성령님이 교회 안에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그런 영적인 흐름들을 바꾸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과 하나가 되어서 우리 언양제일교회에 있는 그런 좋지 못하는 영적인 흐름들은 다 끊어버리고 그 영적인 흐름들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마음껏 역사할 수 있도록 그 터전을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번째요, 성령께서 교회를 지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가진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소욕이요? 성령의 소욕이요. 여러분, 이 소욕이라는 말 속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욕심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욕심도 있지 않습니까? 거룩하지 못하는 욕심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언양제일교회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우리 교회를 지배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성령의 소욕을 가진 교회가 되어야 된다. 거룩한 욕심요. 무슨 욕심요? 거룩한 욕심. 거룩한 욕심. 공부를 잘 하는 학생들 보면은 공부에 대한 뭐가 있습니까? 욕심이 있습니다. 운동을 잘 하는 학생들 보면요, 그 운동에 대한 욕심도 있고요. 여러분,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는 사람은 무슨 욕심이 있습니까? 돈에 대한 욕심이 있지만 돈은 어떻게 해요? 돈이 우리를 따라와야지 우리가 돈 따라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 욕심들이 있듯이 정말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목회자가, 그리고 가정의 가족들이, 또 우리 언양제일교회 이 공동체 식구들이 정말 이 교회를, 우리 가정을, 각자 삶을 믿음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애쓰는 그런 거룩한 욕심이 있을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교회 안에 성도들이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도록 도와주어야 되는 거예요. 뭐 해줘야 됩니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먼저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 사람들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 언양제일교회 같은 교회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많은 성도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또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또 맺지 못한 사람들에게 또 흘러가서 그런 사람들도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도와주는 성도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 교회는요, 정말 복음이냐 율법이냐 이 갈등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순수한 복음을 선택하고 그것을 지키기를 위해서 애썼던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언양제일교회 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복음이냐 율법이냐 그 갈등 앞에서 복음을 선택하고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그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언양제일교회 이 험악한 세대 가운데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순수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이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 가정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많이 맺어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